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이천이십삼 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이 유월 이십사 번. 영어 단어와 표현의 시대적 변화 및 언어의 유동성. 새로운 단어들과 표현들이 생겨난다. 지속적으로 반응하여 새로운 상황, 생각, 감정에. 옥스퍼드 영어 사전은 출판한다 추가판을 새로운 단어들과 표현들에 들어온 그 언어에. 새로운 단어와 표현은 새로운 상황, 생각, 감정에 따라 끊임없이 생겨난다. 옥스포드 영어 사전과 같은 기관은 이러한 변화를 반영하여 지속적으로 신어를 추가하고 있으며 일부 사람들은 이를 전통적인 영어 규범에서 벗어난 일로 여기기도 한다. 그러나 영어의 철자와 구두점은 십팔 세기에 들어서야 공식화되었고 언어는 시대에 따라 계속 변화해왔다. 현대 영어는 세익스피어가 이해하기 어려울 만큼 달라졌으며 실제로 그가 지금 등장한다면 평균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어휘의 절반가량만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언어는 고정된 체계가 아니라 시대와 환경에 따라 변화하는 살아있는 문화적 도구이다. 새로운 단어와 표현은 새로운 상황, 생각, 감정에 따라 끊임없이 생겨난다. 옥스포드 영어사전과 같은 기관은 이러한 변화를 반영하여 지속적으로 신어를 추가하고 있으며 일부 사람들은 이를 전통적인 영어 규범에서 벗어난 일로 여기기도 한다. 그러나 영어의 철자와 구두점은 십팔 세기에 들어서야 공식화되었고 언어는 시대에 따라 계속 변화해왔다. 현대 영어는 세익스피어가 이해하기 어려울 만큼 달라졌으며 실제로 그가 지금 등장한다면 평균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어휘의 절반가량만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